약속을 어긴 건 베르트 그 인간이었어.
베르트, 보고 싶었어. 대답해.
나도
나 변했지, 많이.
똑같아.
거짓말.
세상은 온통 봄인데 당신만 여전히 겨울 속에 사는 것 같아.
그게 무슨...
마리, 내 말 잘 들어. 이제 세상이 변했어. 그리고 나도 변했고.
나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.
가자.
쉽게 말해.
나 이제 이 원고 말고 내 삶을 지키고 싶어. 아니, 지켜야 돼.
난 이 원고 때문에 살았는데? 난 우리 약속 때문에 살아남았는데?
가자고.
놔.
뱅뱅 돌려 말하지 말고 똑바로 말해. 다 쓸데없는 짓이었다는 거잖아. 이제 엄마도 이 종이 쪼가리도 다 필요 없어졌다 이거잖아.
왜? 내가 그렇게 나 좀 보라고 할 땐 이 빌어먹을 원고만 보더니 이제 와서 왜? 베르트, 이것 봐. 요제프 원고야.
그만해.
봐, 빛나잖아.
엄마!
제발 이 원고 좀 봐!
이제 이딴 거 필요 없다고!
꺼져. 내가, 내가 다, 다시 잘 닦아놓을게. 미안해.
평생 그 빌어먹을 원고나 지키며 살아. 내가 돌아갈 곳도 내가 있어야 할 곳도 모두 엄마였는데 당신이 내 집이었는데.
당신 떠나면 나 살아갈 수 있을까? 내가 떠나면 당신 살아갈 수 있을까?
나 이거 한 번도 떼놓은 적 없었어. 손때라도 묻을까봐 들춰보지도 않았어. 군인들이 총을 들이대는데도, 이 원고 때문에 사람들이 죽어나가는데도 나 끝까지 모른 척했어. 매일 기다리고 매일 살아냈어. 약속했으니까. 당신을 다시 만날 때까지 이 원고를 지키는 게 우리 약속이었으니까.
마리, 당신은 그냥 지옥 같은 세상을 버틸 게 필요했던 거야. 이 원고가 아니라. 이제 이거 세상에 내놓자.
집으로 돌아가자.
나 아내가 있어.
엄마.
뭐 하는 거야?
약속해. 원고 지켜달라고.
엄마!
원고 가지고 있어달라고.
아저씨 제발!
꼭 데리러 오겠다고.
마리!
약속하라고!
알겠어! 약속할게. 내가 약속할게.
내가 떠나면
내가 떠나면 당신
당신 떠나면 나
살아갈 수 있을까? 내가 돌아갈 곳, 내가 있어야 할 곳
여기가 아닌데.
당신이 나의 집이었는데
한땐 내가
한때 내가 너의 너의 집, 이젠 아닌 다른 사람의 집.
이젠 너 아닌 다른 사람의 집 돌아가고 싶어 나의 집으로.
한때 내가 너의 집, 한때 내가 돌아와줘 제발 나의 집으로.
한땐 내가 너의 집,
돌아갈 곳이 없어 나의 집 이제.
너 아닌 다른 사람의 집.
내가 돌아갈 곳, 내가 있어야 할 곳
내가 돌아갈 곳, 내가 있어야 할 곳 여기가 아닌데 돌아가고 싶어.
모두 당신인데 돌아와줘 제발.
당신이 나의 집이었는데 돌아갈 곳이 없어.
내가 돌아갈 곳,
내가 돌아갈 곳, 내가 있어야 할 곳, 당신이 나의 집이었는데.
내가 있어야 할 곳 모두 엄마였는데. 내가 돌아갈 곳, 내가 있어야 할 곳.